사장님 나오시면 안 되죠? 안녕하세요. 사장님 나오셔도 돼요? 사장님 나오시면 안 되죠? 모자이크 해드릴까요? 상관없어요?
아, 여자도 근데 원래 미용실에서 잘라요?
아이, 그전에 많이 잘랐죠. 이발소 잘랐죠.
아, 이전에 많이 잘랐어요?
다.
그래요?
저 묶을 수 있는 짧은 단발머리로 해주세요.
그전에 다 이발소에 잘랐었어요. 이거는.
아,
단발머리고 상고머리고 뭐 다 그냥 거지 카트머리고 다 잘랐어요.
왜요?
여기서 지금 그 다 옛날 학생들이 지금 아주머니 된 거지 다.
음.
내가 30년이 넘었잖아요 여기서.
음.
뭐 이발소 가면은 막 손톱도 다듬어 준다고 그러던데 그런 적 있었어요?
에이, 그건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?
옛날에 있었지.
엄청 옛날이죠, 그거는.
어,
옛날에 손톱도 잘라주고 말 그대로 뭐 안마도 좀 하고 했었지.
어, 진짜요?
완전 패키지였네요. 요즘에는 그렇게 하는 데가 없죠.
뭐
아, 그 지금 그 베트남 황제이발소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데, 그 맞는 거네, 그럼.
그래가지고 우리 이발소가 좋은 것이
예.
음,
이 이발만 해야 되니까 퇴폐를 해가지고
아,
아,
그래서 이발소 인식이 배려한 게 퇴폐 없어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엄마들이 이발소를 안 데려오고 미용실을 가고 이제 원래는 이발소는 이발만 해야 되는데 퇴폐를 하면 안 되는데
음, 네.
어,
아, 그런 걸 했었어요, 실제로. 아, 그런 일이 있었구나.
그러니까 사람이 말 그대로 요구를 처음에는 안마만 해주면 좋겠다 해가지고
네, 네.
음,
그러니까 사람 또 요구를 원하는 거지 말 그대로. 옛날 이제 면도사들이 그리고 이발 여자 이발사도 있었지.
아, 면도사가.
이발 지금도 할머니 이발사 있잖아요. 텔레비 나오잖아요.
음, 어.
어,
얘기 듣기로는 아직도 어디 호텔 가면 이발사들이 있다고 막 하는데, 호텔 이발사도 있대요.
돈은 이제 호텔에서 가야 돈을 벌 수 있고 동네는 돈 버는 것보다도 동네 사람들 같이 좀 뭐랄까 화목하고 좋지.
음.
동네 사람들 친해지고 호텔은 아니잖아요. 그래서
이발소에서는 염색은 안 해주시죠?
다 하죠.
아, 다 하세요?
염색도 여러 가지 하지. 이제 손님들 오는 대로 이제 뭐 갈색도 있고 뭐 그냥 여러 가지인데 여기는 젊은 사람들 안 오니까 나이 먹은 사람들 오니까 까만 걸로만 <laughs>
음, 그 새치머리만 염색하시는구나.
<laughs>
까만 것만.
아,
여기가 빗질도 여러 가지 있잖아요. 이거 잡아 잘라주기도 하고 또 이렇게 갖다 끼기도 해요. 이렇게 이거 잡아 대리 오는 사람들이 잡아 끼가지고 자른다고. 미용실이고 빗질을 봐봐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자른다고. 그리고 또 이제 빠른 것이 이거 틀리잖아요. 아, 네. 그리고 더 빠른 것이 이거. 이거 빠르면 깨있잖아요. 다 이거 자른다니까. 그러니까 뭐 한 번 잘라도 금방 잘라버리지 그냥. 손이 안 보이게.
응.
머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쉽지가 않네요.
응. 잘 됐네요.
네.
<laughs>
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자기 면도는 안 할 거지?
너무 머리 잘라요?
앉아봐, 내가 알아서 잘라줄게.
네. 아니,
좋은 스타일로 잘라줄게. 보기 좋지. 얼굴이 작잖아요.
네. 아, 여기 조금 <laughs> 숱이 대머리, 약간 이런 머리는 대머리 될 것 같은 머리죠.
작고. 그러니까 숱이 여기 머리 관리를 잘해야 되고.
<laughs> 요건 무슨 물이에요?
저것이 옛날에는 하수도가, 아니 수도가 물이 공사를 많이
네.
예.
해가지고 물이 안 나와. 그럼 머리를 감겨줘도 어떻게 물을 받아가지고 이 조류로 머리 감기지.
아, 그래가지고.
아, 오, 완전 옛날 시설 그대로 있구나.
그래서 한 거예요. 그리고.
저희는 머리 자르고 나왔습니다.
잘라 나왔습니다. 어때? 머리 잘라보니까.
이거 80년대 그 여고생 머리.
여고생?
딱 그거를 재현해 주셨어. <laughs> 아니, 아니야.
예, 마음에 안 든다는 거야?
마음에 들어. 이렇게 나올 줄 알았어.
몽땅인데 머리가 단발하니까 얼굴만 보인다. 얼굴만 떠다닌 것 같아.
<laughs> 단발이다. 왜냐면은,
진짜 머리 묶으면 진짜 머리 한번 묶어봐.
왜?
오. <laughs> 남자로 태어나도 못생겼어, 이 얼굴은.
<laughs> 뒤질라.